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백사십오 쪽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 문에 휘장을 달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함께 읽습니다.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아멘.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새벽을 깨우는 교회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오늘 출애굽기 사십 장의 한 토막을 읽었는데요. 앞선 삼십구 장의 내용을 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 처소였던 성막에 들어가야 되는 그 모든 기구들을 다 제작하는 것을 완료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이제는 성막을 건립하여서 그 만들어진 기구들을 자리에 배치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 말씀을 보면 성막을 세울 때에 첫째 달 초하루, 그러니까 이스라엘 달력으로 새해 첫날에 성막을 세워야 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기에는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과 함께 한 해를 시작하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전통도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그 시간에 예배 한 가지를 드리죠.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면서 한 해의 시작과 끝을 하나님께 맡기고 있죠. 게다가 한국교회는 세계에서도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새벽 예배가 있어서 하루를 시작할 때도 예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일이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새해를 또는 하루를 예배로 시작했다고 해서 그 자체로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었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것은 모든 생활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심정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주관하시고 또 영육간에 풍성한 복을 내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보면 금향단이 나오죠.
이 금향단은 성막의 성소 안에 있었던 기구였는데 성소 안으로 들어온 제사장들은 반드시 금향단에서 향을 피우며 기도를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금향단은 그 자체로 성도의 기도 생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금향단을 어디에 두라고 하시냐면 증거궤 앞에 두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증거궤가 뭡니까? 언약궤 또는 법궤라고도 불리는데 이 안에는 십계명 두 돌판이 들어 있었기 때문에 증거궤는 그 자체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말씀이 보관되어 있는 그 증거궤 앞에 성도의 기도를 상징하는 이 금향단이 놓여 있다. 이것은 성도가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에 있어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이 말씀과 기도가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가령 어떤 분들은 말씀의 그 깊은 의미를 연구하는 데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성경 공부하는 데에는 열심을 내지만 반대로 기도하는 일에는 또 소홀한 그런 분이 계십니다. 이런 경우 말씀에 대한 지식은 내 머릿속 안에서 풍부해지지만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은 식을 위험이 있겠죠. 이와는 반대로 기도는 열심히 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인 성경에는 무관심한 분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어긋나갈, 엇나갈 그런 우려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상징하는 증거궤 앞에 기도를 상징하는 금향단을 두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고 말씀과 기도가 균형을 이루도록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은 물두멍을 성소와 제단 사이에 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두멍, 물두멍이 무엇입니까? 제사장이 성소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염된 수족을 씻, 물로 씻어서 성결하기 위한 그런 준비된 그런 도구이지 않습니까? 이것은 성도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생활 속에서 오염된 죄를 회개하여서 깨끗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저 여러분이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항상 영적으로 깨끗한 것만은 아니겠죠. 연약한 우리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이런저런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구약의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물두멍에서 수족을 씻어 성결케 하였듯이 우리도 회개를 통해 죄로 얼룩진 우리 영혼의 손과 발을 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다 감찰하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모르는 죄, 나만 알고 있는 죄, 심지어는 마음으로 지은 죄까지도 회개하고 씻어야 합니다. 아무리 성숙한 신앙인이라 할지라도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은 아무런 죄가 없다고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언행 심사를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보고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며 성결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성막들 주위에 포장을 쳐라 라고 지시하시거든요. 이것은 거룩한 땅이었던 그 성막과 이 세상을 구별하기 위한, 구분짓기 위한 장치였는데, 영적으로 본다면 성도의 생활이 죄악된 세상과 분리되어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물론 성도가 세상으로부터 분리되어서 격리가 되어서 아무런 교제 없이 성도들끼리만 살아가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일 뿐만 아니라 성도에게는 세상으로 나아가서 불신자들과 함께 살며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할 책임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성도가 세상과 구별돼야 할 부분은 분명히 있겠죠. 그것은 죄와 관련된 부분일 겁니다. 이 성막들과 성막 바깥의 땅은요, 땅만 놓고 보면은 연결되어 있는 동일한 땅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포장을 쳐서 한쪽은 성막으로 한쪽은 세상의 땅으로 구분을 지었듯이 성도는 비록 이 땅에서 동일하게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뚜렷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교회와 성도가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도가 세상 사람들보다 못해서가 아닙니다. 그들과 구별되지 못하고 그들과 동일하게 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자신들은 깨끗하게 살지 못해도 성도만큼은 깨끗하게 살기를 기대합니다. 또 세상은 자신들은 저울 눈금을 속이며 살아도 예수 믿는 사람은 정직할 것을 요구하죠. 또 세상은 자신들은 희생하지 않으면서도 성도는 남을 위해 마땅히 희생해야 한다고 기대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살면 당연히 비난받을 수밖에 없겠죠. 세상 사람들조차 성도에게 자신들과 구별되는 거룩한 삶을 이처럼 요구하고 있는데, 하물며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이 악인들과 구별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당연히 기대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윤리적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제시하는 거룩한 삶을 살도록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에 발라 모든 것이 거룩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관유가 어떤 기름이냐면 당시에는 구하기조차 어려웠던 최상급의 재료들만을 다 모아서 만들어낸, 잘 배합해서 만들어낸 최상급의 그 기름을 관유라 말합니다. 이 관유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모세가 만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굳이 구하기도 어려운 가장 비싼 재료들만을 배합해서 모세에게 최고의 기름을 만들라라고 하신 걸까요? 모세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좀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것처럼 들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여기에도 하나님의 목적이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쉽게 구할 수 없는 값비싼 재료들을 모아서 정성스레 배합하고 이 기름을 만들어내는 과정 가운데 모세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이 값비싼 모든 재료들을 다 합쳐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위대하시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보다 거룩하시다. 모세는 거룩한 기름을 만들면서 이것과 비교조차 되지 않는 존귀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본 겁니다. 여러분, 모세의 거룩함은 성별된 기름을 기구에 바를 때에 모세 안에 형성되어진 게 아니고요, 그 기름에 들어갈 재료를 구하는 과정, 발로 뛰는 과정, 다 모아서 집으로 가지고 와서 그 재료를 배합해가는 과정 가운데 모세의 삶은 이미 많이 거룩해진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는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비싼 재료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the best, 최상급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경험과 능력과 재정과 여러분 과거의 사역과 미래의 비전까지 그 모든 것을 잘 배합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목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만나게 되고요, 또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도 거룩해져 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거룩이라는 단어를 빼어놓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영어로 말하면 바이블이죠. 그런데 그 앞에 홀리라는 단어가 붙지 않습니까? Holy Bible. Holy의 뜻이 거룩 아닙니까? 그래서 한자로도 성경은 거룩할 성자를 쓰죠. 성스러울 성자. 거룩을 말하는 겁니다. 이 성경이 거룩한 책이기 때문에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경을 읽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 삶에 거룩하신 영이 임하는 겁니다. 그렇게 임하시는 거룩하신 영을 우리는 뭐라 부르죠? 성령 하나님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Holy Spirit입니다. 그러니까 Holy Bible, 거룩한 책을 읽을 때 Holy Spirit, 거룩한 영이 임하는 것, 당연한 이치이지 않겠습니까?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시기 때문에 거룩한 통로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거룩한 책 성경을 읽고 거룩한 영, 성령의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뭐라고 부를까요? 성도라고 부르는 겁니다. 거룩한 무리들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도는 거룩한 책인 성경을 읽고 거룩한 영인 성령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단계적인 순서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성경, 성령, 성도.
여러분은 사도행전에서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백이십 명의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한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그들이 왜 그 자리에 그렇게들 모여 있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의 세례를 기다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하여 모여 있었던 것이고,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제자들에게 드디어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 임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 그들은 비로소 성도가 된 겁니다. 성경, 성령, 성도의 순서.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멀리하면요, 당연히 성령과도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하죠. 홀리 바이블하고 멀어지는데 홀리 스피릿과도 멀어지는 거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멀리하고 있으면서 내가 지금 성령님과 동행하고 있다 말하는 것은 거짓입니다. 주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면서 지금 내가 성령님과 동행하고 있다 말하는 것도 거짓이죠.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최상급 관유를 만드는 그 과정을 통해서 이미 거룩해졌습니다. 그렇다면 답은 명료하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이 성경 말씀에 능동적으로 순종할 때, 진실하게 순수하게 다른 의도 없이 다른 조건 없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 나갈 때 우리에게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재하시고 우리의 거룩함이 성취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이 성경 말씀에 대한 자발적이고 능동적이며 진실된 순종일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성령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별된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룩한 삶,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이 말씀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깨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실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등지고 세상의 향락과 가치들을 쫓았던 우리의 옛 모습을 돌아보게 하실 겁니다. 그러면 그때 지체 없이 물두멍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죄의 오물들을 씻어내시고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말씀을 거절하고 도리어 세상을 따라 살았던 나의 허물을 이 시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 따라 살기로 결단하니 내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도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것이 이 새벽을 깨우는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거룩과 멀어지는 삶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옵소서. 성경을 사랑하고 성령을 초청하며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룩한 성도, 거룩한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